1월 14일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이 1차 변론기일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심리에 돌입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윤 대통령 측은 공수처와 경찰이 체포영장을 집행할 가능성이 있다는 우려를 이유로 1차 변론기일에 출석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윤 대통령이 직접 재판에 출석할지 여부는 공수처의 체포영장 재집행 여부에 따라 달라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윤 대통령 측 대리인 윤갑근 변호사는 현재 공수처와 경찰청 국가수사본부가 불법적이고 무효인 체포영장을 계속 집행하려 하고 있어 신변의 안전이 우려된다며 대통령이 재판에 출석하려면 경호와 안전 문제가 해결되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따라서 향후 출석 여부는 신변 안전과 경호 문제가 해결된 이후에 검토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그동안 윤 대통령 측은 적절한 시기에 직접 출석하여 의견을 밝히겠다고 해왔으나 이번 발표로 출석 여부를 신변 안전 문제와 연계시키며 한 발 물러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는 윤 대통령이 관저 밖으로 나왔을 때 체포될 위험성을 고려한 조치로 분석됩니다. 외부에서 체포 시도에 대한 저항력이 현저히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체포영장 집행이 철회되기 전까지는 불출석 입장이 유지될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체포영장은 설 연휴 전까지 유효한 상태입니다. 윤 대통령 변호인단의 지원을 맡고 있는 석동현 변호사는 SNS를 통해 이번 헌재 탄핵 심판 절차 초기에 윤 대통령의 출석을 막으려는 의도가 있는 것 같다고 주장하며 불출석 책임을 공수처에 돌렸습니다. 그러나 윤 대통령의 출석 여부와 관계없이 두 번째 변론기일인 1월 16일부터 본격적인 심리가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헌법재판소법에 따르면 당사자가 첫 변론기일에 출석하지 않으면 새로운 기일을 정할 수 있으며 이후에도 출석하지 않을 경우 당사자 없이 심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번 사건에서 첫 변론기일 준비 절차를 담당한 이미선 헌법재판관은 피청구인이 출석하지 않을 경우를 대비해 2차 변론기일을 미리 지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과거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심판 당시에도 첫 변론기일에 당사자가 출석하지 않아 9분 만에 종료되었으나 2회 변론기일부터 본격적인 법리 다툼이 진행된 바 있습니다. 2차 변론기일에서는 내란죄 심리 여부가 핵심 쟁점으로 떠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국회 측은 내란죄가 아닌 헌법 위반 여부만을 다루겠다는 입장이지만 윤 대통령 측은 내란죄를 제외하는 것은 소추 사유의 중대한 변경이라며 각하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헌재는 전적으로 재판부 판단에 따라 결정될 사안이라는 입장을 여러 차례 밝힌 바 있습니다. 재판부는 최근 재판관 평의를 통해 내란죄 철회 문제를 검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헌법재판은 직권주의에 따라 재판부가 탄핵소추 사유에 어떤 법률을 적용할지 자율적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헌재는 노무현 전 대통령 탄핵 심판에서는 공직선거법 위반 여부를 직접 판단했지만 박근혜 전 대통령 사건에서는 뇌물죄에 대한 판단을 다루지 않고 헌법 위반 여부에 집중하여 탄핵을 인용한 바 있습니다. 특히 내란죄 심리 여부에 대해 헌재가 변론기일 중 입장을 밝힐지도 주목됩니다. 일반적으로 헌재는 주요 쟁점에 대한 입장을 재판 과정에서는 밝히지 않고 최종 결정에서 함께 제시하지만 이번 사건은 양측의 대립이 격화된 만큼 조기에 논란을 해소할 필요성이 있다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헌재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그리고 본격적인 심리가 시작될 2차 변론기일에서 어떠한 법리 다툼이 이어질지 국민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상 전략TV였습니다.